살인을 멈춘 앙굴마라, 부처님의 충격적 가르침은? 부처님의 생애, 교화의 이모저모 팔. 부인이 마침 해산하기 위하여 산실에 들어갔다가 그가 왔다는 말을 듣고 너무 놀란 끝에 해산을 못하였다. 그 집에서 무서운 저주를 받은 그는 빈 바리때를 들고 부처님께 돌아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도와주실 것을 애원하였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곧 그 집으로 가서 산실 앞에서 나는 이 세상에 난 뒤로 아직 산 목숨을 죽인 일이 없습니다. 이 말이 진실이거든 산모로 하여금 순산하게 하소서 하고 기도하여라.
앙굴마라는 놀라서 여쭈었다.
부처님, 저는 아흔아홉 사람의 목숨을 빼앗았습니다.
도에 들어오기 전은 전생이다. 세상에 난 뒤라는 말은 도를 깨친 뒤를 말하는 것이다.
그는 곧 가서 부처님이 시키신 대로 하였더니 부인은 그 즉시로 순산하였다. 그러나 그에게 원한을 품은 사람들은 돌과 몽둥이로 그를 치고 때렸다. 온몸에 상처를 입고 피투성이가 되어서 겨우 기원정사로 돌아온 그는 부처님께 여쭈었다.
부처님, 저는 원래는 남을 해치지 않았다는 뜻에서 아잉사카라는 이름을 가졌으면서도 어리석어서 많은 생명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피 묻은 손가락을 보았기 때문에 앙굴마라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부처님의 은덕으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소나 말을 다루려면 채찍을 쓰고 코끼리를 길들이려면 갈고리를 씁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채찍도 갈고리도 아니 쓰시고 흉악한 제 마음을 다스려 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악의 갚음을 받았고 바른 법을 들어 청정한 지혜의 눈을 떴으며 착한 마음을 닦아서 다시는 다투지 않을 것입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살기도 원하지 않고 죽기도 바라지 않습니다. 다만 때를 기다려서 열반에 들고 싶을 뿐입니다.
앙굴마라의 내력을 알아보면 다음과 같다. 앙굴마라의 본명은 아잉사카이고 바라문 출신이다. 당시 슈라바스티에서 오백 명의 제자를 거느린 한바라문의 제자로서 그 제자 중에서 우두머리였다. 다음 영상은 부처님의 생애, 교화의 이모저모 구에서 계속됩니다.